제 예상이 맞았어요. 맨닉에게 셀비스를 보내도 회신이 없어요. 아무래도 혼자서 칼날단 포로를 쫓고 있는 것 같아요. 맨닉이 무모한 짓을 하기 전에 찾아야 해요. 은신처의 단원들에게 물어보면 뭔가 알고 있을 거예요. 더 늦기 전에 맨닉을 꼭 찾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라, 당신은 맨닉님과 함께 은신처를 지켜주신 분이시군요. 맨닉님을 찾고 계시다고요? 어쩌죠? 지금 자리를 비우셨는데. 습격 이후로 가밀라님이 맨닉님을 항시 주시하라고 하셨는데 잠깐 눈을 뗀 사이 사라지셨습니다. 대신 맨닉님을 찾아보시겠다고요? 감사합니다. 실은 얼마 전에 맨닉님께 송곳니 지령서를 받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하던 참이었습니다. 이게 송곳니 지령서입니다. 기밀 정보이니 다른 단원에겐 절대 말하지 마시고요.
가밀라 씨의 부탁을 받고 오신 거죠? 확실히 가밀라 씨 촉이 맞았어요. 조금 전 맨닉님께서 홀로 추락지 근처로 가시는 걸 봤습니다. 그게 저도 맨닉님이 칼날단을 쫓고 계신 걸 알고는 걱정이 되어서 계속 맨닉님을 미행했습니다. 물론 맨닉님의 뒤를 밟다니 건방진 짓이라는 걸 알지만 다친 모습만 보여드려서 한심하기도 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요. 그래도 계속 더 쫓게 되면 지령서 명령을 어긴 게 될 것 같아서 이 뒤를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역시 도와주실 줄 알았습니다. 근처까지는 제가 안내할게요. 문인의 다리와 드레드기온 추락지 중간쯤입니다. 잘 찾아와 주세요. 여기입니다. 잘 찾아오셨군요. 맨닉님은 이 동굴 안으로 사라지셨습니다. 희미하게 뭔가 소리가 들려오는데 맨닉님인지 확인은 안 됩니다. 저 대신 맨닉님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이 앞에도 꽤 많은 수가 있군. 그래도 여기까지 온 이상. 아니, 자네, 여길 어떻게 알고 온 건가? 카밀라가? 위치는 아란이 알려줬고. 하, 괜한 걱정들을. 전에 말했던 대로 마스콘을 납치한 칼날단 포로를 추적 중이었네. 그러다가 이 동굴에 다다랐지. 여긴 예전부터 칼날단 소굴이었던 것 같아. 언제 여기까지 스며들었던 건지 모르겠네. 돌아다니던 몇 놈은 내가 정리했는데 정작 마소콘과 그 포로놈이 보이질 않아. 더 안쪽으로 들어가려다 드레드기온 자네가 보여서 좀 더 상황을 지켜보던 중이었네. 생각보다 일이 꽤 커질 것 같아. 칼날단뿐 아니라 용족도 나타날 수 있을 것 같네. 어떤가? 자네도 함께 싸워주겠는가? 자네가 도와준다면 나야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 환영이네. 고맙네. 칼날단 숫자가 많을 테니 조심하세나. 지겨운 칼날단 놈들! 놈들이 얼마 남지 않았네. 여기도 없군. 직접 들어와 보니 이 동굴은 칼날단이 용족에게 대발을 넘기는 장소인 것 같네. 더 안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신중하게 움직이도록 하세나. 저 앞쪽에 뭔가 있군. 먼저 가게. 곧 뒤따라 가겠네.
맨닝님, 여기까지. 설마 저 때문에 오신 겁니까?
마소콘, 괜찮은가? 그 포로 자식은 어디 있나?
그놈이 용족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저희를 넘길 생각으로 곧 드레드 기온이 나타날 겁니다. 저를 두고 어서, 어서 나가십시오. 이 소리는 설마 벌써 용족들이?
용족까지! 이렇게 저놈들을 처리하지!
싱글싱글한 놈들, 우리 계획을 모두 망치다니. 전부 죽여주마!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군.
안 돼. 내 완벽한 계획이 이렇게 죽을 수는.
마침내 놈을 처단했군. 놈이 한 짓을 생각하면 너무 쉽게 죽였나도 싶지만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지. 그런데 정말로 용족까지 나타났군. 꽤 위험했어. 이놈은 우리가 쫓아올 것까지 계산했던 것 같군. 혹시 쫓아온다면 그대로 잡아서 용족에 넘길 심산이었겠지. 칼날단은 원래 그런 놈들이니까. 그럼 이제 마소콘에게 가보지.
두 분 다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마소콘, 미안하네. 내가 자네한테 저놈을 막으라고 한 바람에.
맨닝님, 무슨 말을 그리 하십니까? 당연히 부하에게 시킬 수 있는 명령이었습니다. 다만 제가 부족해서 끝내 놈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붙잡혀버린 제 탓입니다.
아니네. 내 불찰이네. 부하들에게 면목이 없어. 앞으로 위험한 임무는 나 혼자.
맨닝님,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 다른 단원들이 안 보이는 걸 보니 단원들에겐 비밀로 하고 혼자 오려고 하셨죠? 정말로 혼자 오셨다면 크게 위험했을 겁니다. 서로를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송곳니 레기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 아닙니까? 맨닝님이 안 계시면 저희 레기온은 무너질 겁니다.
마소콘 자네. 맞아. 내가 생각이 부족했군. 앞으로는 송곳니의 이름으로 함께 행동하겠어. 여긴 내가 정리하겠네. 할 말이 있으니 나중에 송곳니 은신처로 오게. 마소콘, 상처가 깊으니 먼저 은신처로 돌아가. 나는...
맨닝님!
알았네. 더 고집 부리지 않겠네. 그럼 같이 수고 좀 해주게. 왔나? 여기서 자네한테 칼날단 포로 계획을 얘기했던 게 얼마 전 같은데. 그 이후로 많은 일이 있었군 그래. 은신처 급습에 이어 마소콘 구출까지 말이야. 아까 마소콘에게 혼나긴 했지만 솔직히 위험한 임무는 나 혼자 하고 싶네. 수장으로서 부하들을 사지로 몰 수는 없고 유능한 부하들이 많으니 내 목숨 정도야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거든. 한데 이건 그냥 내 아집이었을 뿐 이제야 함께 싸운다는 것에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네.
<laughs> 레기온을 설립한 게 언제인데 이런 말을 하다니. 이번엔 자네가 옆에 있어서 든든했네. 솔직히 자네가 없었다면 용족들까지 물리치긴 어려웠을 거야. 혹시 어려운 일 생기면 언제든 말하게. 부족한 날 돕느라 고생 많았네.